아, 내가 오늘 팝업스토어 가려고 개고생하면서 갔다 왔는데.
우와, 여기가 용산이구나. 입구에서부터 닌텐도 캐릭터들이 반겨주기 시작했다.
아, 그래도 평일인데 자리 있겠지.
어? 저건 닌텐도 캐릭터가 아닌 것 같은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쿠키런도 여기에 팝업 스토어를 열었다고 한다. 아이씨, 평일 정오에 도착했는데도 대기번호가 삼백 번을 넘었다.
웨이팅이 삼백일 번이래. 조졌어, 어떡해.
밥도 굶고 온 터라 근처 우동집에서 우동을 주문했다.
그렇게 됐습니다.
이 벽만 넘어가면 바로 팝업 스토어 아닌데 아쉬워라.
아, 이걸 못 들어가네. 씨. 그나마 아까 예약해서 다행이지. 이제는 이백 분이야, 이백 분.
우동으로는 배가 안 차서 햄버거 세트도 주문했다. 건너편 테이블에선 마리오 원더를 이 인용으로 즐기고 있었다. 심심해서 방송도 켰지만 더럽게 안 까는 시간, 기다리는 동안 이런 거나 찍고 있다.
저기 보면 뒤에 누가 게임하고 있어.
안녕, 내 이름은 둥둥이야.
안녕, 내 이름은 땡땡이야.
넘어가자.
우와, 드디어 입장에 성공했다.
드디어 들어갔다.
원래 이곳에서 마리오 원더 체험 플레이를 해볼 수 있지만 공교롭게도 치리스는 기기 점검 시간에 입장하게 되어서 플레이는 못해봤다. 스토어 안에선 생각보다 더 많은 종류의 굿즈들을 판매하고 있었는데, 아, 마리오하고만 관련된 티셔츠를 사고 싶은데, 으허허, 그건 여기 있구나. 솔직히 이런 거 하나쯤은 방송용으로 써먹기 좋을 것 같다. 영상에는 미처 다 담지 못할 정도로 많은 종류의 굿즈들이 있었다. 이렇게 많은 굿즈들을 보니 사 년 동안 한 해도 거르지 않고 닌텐도 상품을 구매해온 치리스가 새삼 대단하다고 느껴지네.
별게 다 있어.
피크민, 너도 있었구나. 엔딩은 봤지만 영상은 미처 만들지 못했었는데.
얘는 재고가 진짜 많이 남았네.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일 거야.
마리오 관련 상품뿐 아니라 커비 관련 상품들도 종종 보였다. 깜짝 놀란 눈을 뜨고 있는 노란 커비의 모습. 어, 이건 옛날 가정용 오락기에 꽂는 팩 아니야? 왜 이런 게 여기 있는지 몰라서 내용물을 까봤는데 낙서할 수 있는 종이만 잔뜩 있었다. 그럼 그렇지.
여기도 올리마가 있어. 다른 곳인데. 악성 재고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그리고 진짜 게임 소프트웨어를 살 수 있는 코너도 있었다. 어디 뭐가 있나 좀 볼까? 어, 여기 독이 든 성배가 있다. 물음표 블럭과 토반 연필꽂이도 보였고 잘 디자인된 작은 인형들도 여럿 보였다. 저 왼쪽 하단에 보이는 멍멍이는 목줄을 잡고 빙빙 돌릴 수 있다. 이 물건엔 네 명의 캐릭터가 프린팅 되어 있는데 왜 하필 루이지만 당하는 모습일까? 그리고 수많은 인형들을 둘러보는 와중에 어, 저건 등껍질 아닌가? 등껍질을 보기 전에 우선 오만 원이 조금 넘는 마리오 보드게임 하나를 집어들었다. 그리고 인형이지만 어쩐지 실용성이 뛰어날 것으로 보이는 등껍질도 담았다.
이제 집에 가야겠네요. 돈 다 털렸다, 다 털렸어. 아, 오늘만 십칠만 원 썼어. 아, 현장 예약 사전 예약 안 해도 아침 일찍 오면은 그래도 올 수는 있네요. 저 구독자 오만 명 얼마 안 남아서 좋아요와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나쯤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솔직히? 제가 지난번에 예전에 팝업스토어 갔을 때 요시랑 거북이 등껍질 중에서 고민하다 요시 골랐다 그랬잖아. 근데 오늘은 이걸 샀습니다. 사람들도 다 그 얘기하더라. 이 등껍질 자꾸 던지고 놀기 딱 좋겠다. 이렇게 잡을 수도 있어. 이렇게 여기 이제 잡는 구멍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아, 탱탱해라.
이 요시알은 보너스 버섯 근처에 있었다. 참고로 저 보너스 버섯의 가격은 무려 팔만 이천 원이었다. 어우.
결제하러 가니까 거기 이제 계산하시는 분이 어? 방금 이거 초록색 요시알 새로 입고됐는데 그걸로 바꿔드릴까요? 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그냥 퍼런 요시 산다고 그랬어요. 초록색 요시알이 인기가 많나봐. 이거는 제가 조만간 방송을 킬지도 모르겠어요. 뻐끔 플라워 게임, 뻐끔 플라워의 대반격이 시작된다. 보드게임. 이거 봐봐요. 재밌으면은 그냥 게임 방송이 아니라 이거 하는 방송 한번 켜보자. <laughs>